홀로 도굴 중인 전출은
펌프질 안 하면 공기 안 들어가는 거 맞는 거지?
알아서 뒤져보래.
관석과 황선장의 함정에 빠지게 되었고 힘들게 올라오지만 황선장의 우한마질에 결국 전출은 사망하게 되었다.
올라왔잖아!
이 장면을 목격한 희동, 삼촌인 관석에게 분노를 참지 못하였고
왜 그러냐고!
그렇게 둘은 몸싸움을 벌이게 되었고 한 차례 폭풍이 지나갔다.
우리가 사람 죽이러 왔어? 그릇만 꺼내면 되잖아.
아니, 일하다 보니까 그런 거 아니야.
이거 살인이야, 살인이라고. 무슨 말인지 알아?
아이, 그러니까 아깝게 죽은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우린 우리의 일을 열심히 하자고. 우리가 그릇을 열심히 건져야지 죽은 사람도 의미가 있을 거 아니야.
뭐 말 같지도 않아.
야, 희동아. 너 왜 그래?
전출이 천회장 사모의 전 남편이야.
뭐?
삼촌이 사모 남편을 죽인 거라고. 무슨 말인지 알겠어?
뭐, 그 어떻게 알았어?
전출이가 말해줬어. 사모가 천회장 죽기만 기다리고 있다고. 죽으면 같이 산다고. 이제 사모가 가만 놔둘까?
이상 디즈니 파인 촌뜨기들 한 조각이었습니다.